이거 읽어보시니까 어떠세요? 내용이 그냥 뭔 내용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끔찍하죠? 자, 이 12장 말씀은 교회와 사탄의 전쟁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글이라고 합니다. 자, 먼저 한번 1절 보세요. 1절 보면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그러면서 뭐가 나타나요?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다라고 얘기해요. 자, 해를 옷 입은 한 여자, 이게 뭘 상징하냐면 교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그 다음에 3절 한번 보세요. 3절 보면 또 비슷한 꾸미는 말이 있어요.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였다 그랬죠. 1절은 하늘에 큰 이적이 보였고 3절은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그래놓고 보라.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한 큰 붉은 용이 있다 그랬죠. 예? 이 한 큰 붉은 용이 뭐냐면 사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해를 둘러 입은 여인과 붉고 커다란 용이 나오는데 이 해를 옷삼아 입은 여인은 신구약을 통틀어서 하나님의 교회, 백성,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그 교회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크고 붉은 용은 이 교회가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이 교회와 성도를 핍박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하는 사탄을 말한다고 말입니다. 요건 이해하셨어요? 자, 그래놓고 이 여인과 뱀의 싸움이 사실은 이게 뭐 계시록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창세기부터 계속되잖아요. 창세기부터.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의 말씀을 하실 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너로, 예? 여자를 꼬였던 뱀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이러면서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인류를 범죄케 했던 그 사탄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 말이거든요. 근데 그게 창조 때에도 그랬는데 이게 어떻게 계시록 끝까지 가도 그 일들이 지속이 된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런데 2절 한번 보세요. 우리 1절, 3절 보면서 이게 뭐와 뭐의 싸움이다? 교회와 사탄의 싸움이라 그랬어요. 2절 보면 자, 이 여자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아까 교회라 그랬죠? 자, 이 여자가 뭐 했대요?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그랬는데, 자, 여인이 임신을 했어요. 그래서 해산의 고통을 당하는데 도대체 그럼 이 여인이 어떤 아이를 낳으려고 하는 것일까? 그게 뭘까?
그 아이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철장, 쇠 지팡이로 만국을 다스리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 예수님이 온 인류의 구원자시며 마지막 때의 심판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여인이 어떻게 해요? 해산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져요? 4절 보세요. 자, 그 아이를 해산하려고 하는데 4절에 보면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이러면서 용이 뭐가? 용이 해산하려던 여자 앞에서 뭐 하려고 한대요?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예? 자, 사탄은요, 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기의 모습으로 날 때 그때부터 어떻게 해요? 그 예수님을 삼키려고 노려보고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을 때부터도 그랬지만 지금까지도 그런 것 같아요. 또 세상 끝말에도. 실제로 보면 신약의 역사를 보면 사탄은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마귀가 헤롯의 마음에 들어가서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과 같은 나이의 어린아이들을 베들레헴에서 다 죽여버리는 끔찍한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그거 누가 한 거예요? 헤롯이 한 거예요? 그게 아니라 헤롯 안에 있었던 사탄이 그렇게 한 거라고 말입니다. 그럼 마귀가 왜 그렇게 예수를 죽이려고 했을까? 여러분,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일을 여러분 방해하는 게 마귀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마귀를 멸하려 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태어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그런 끔찍한 일들을 세상 가운데 저지른 거라 그 말입니다. 자, 그렇게 해도 예수님은 태어나셨어요? 태어나셨는데 마귀가 여러분 또 어떤 일을 저지릅니까? 복음서에 보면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때의 그 장면을 그리는 성경 말씀이죠. 거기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은 30에 팔게 만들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겁니다. 그럼 그 예수님의 죽음만 보면 마귀가 이긴 것처럼 보여요. 그죠? 왜? 예수님을 죽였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정반대의 승리를 가져다 주십니다. 그게 뭡니까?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우리 모든 인류가 구원받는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그러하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하나님께로 다시 승천해 가셨다 그 말이에요. 자, 그래 놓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주님 재림하시기 이전까지, 그 이후에 마귀는 어떻습니까? 재림하시기 이전까지, 예수님 승천하시고 나서 재림하시기 이전까지 마귀는 계속해서 하는 일이 뭡니까? 여인을 공격했듯이, 예? 이 땅에 교회와 성도들을 무섭게 공격하기 시작했고 지금도 그러하고 앞으로도 그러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이해하셨어요? 여기까지? 예? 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휴, 이걸 어떻게 이기나 우리가? 어? 두려워서 어떻게 이기나? 이 생각하잖아요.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14절 보세요. 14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어디로 갔대요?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라고 말해. 자, 왜 우리가 여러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가? 하나님이 이 여자가 고통당할 때, 이 교회가 고통당하는 때를 어떻게 해요? 무한정으로 늘려가지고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해라. 이렇게 두세요? 아니란 얘기입니다. 왜? 한정된 기간을 두셨어요. 거기 보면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라고 하는 시간을 정해 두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냥 무차별적으로 교회가 당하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말씀에 보면 또 뭐라 그래요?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서 여자가 어디로 갔다 그래요? 광야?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갔다라는 표현을 해요. 자, 하나님께서 교회를 보호할 은신처, 이 광야를 마련해 두셨다는 겁니다. 예? 자, 한정된 기간에 여러분 환난을 주신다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광야라고 하는 교회가 교회를 보호할 은신처를 마련해 주셨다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광야 생활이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광야 생활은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땅에서 우리가 여러분 추구하는 안식과 평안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놀랍고 감사한 건 뭡니까? 그것이 말씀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은신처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어요? 신명기 말씀에도 여러분 어떤 말씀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가운데 여러분 두셨던 것은 그들이 알지 못하는, 예? 그 만나를 주셨던 것은 그들이 여러분 뭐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광야 가운데 두시면서 여러분 모세가 나중에 회고할 때 어떤 이야기를 해요? 그들의 머리카락 하나라도 상하지 않게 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광야가 하나님의 은신처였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현재 살아가는 이 땅에서의 삶이 어떻게 보면 또 다른 광야일 수 있어요. 안 그래요? 좀 살만한가 싶었는데 또 돌아보면 여러분 어떤 일들이 또 벌어져요. 안 그렇습니까? 그렇게 살아가서 우리가 여러분 힘들다 해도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여인을 보호하셨듯이 이 광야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어요? 동향교회도 보호하세요. 아셨죠? 그 다음에 15절 16절 보세요. 자, 여자에 뒤에서 뭐가? 뱀이, 이 뱀이 뭐겠어요? 아까 말한 용, 사탄, 이걸 대전에 있던 어떤 신부님은 작년에 하도 이 윤석열하고 이 김건희가 난리를 치기 때문에 이무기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뱀이 이무기잖아요, 사실은. 예? 이 뱀이 그 입으로 뭐한대요? 물을 강같이 토해서 이놈의 뱀이 하는 짓이 뭡니까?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죽는 일이잖아요. 여러분, 이 근동아시아는 물이 귀하잖아요. 물이 귀해서 물을 중요시 여기기도 했지만 물을 무서워했어요. 그래서 말씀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되, 이거 뭐예요? 죽이려고 했던 거나 그 말입니다. 그런데 16절 뭐가 그를 도왔대요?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뭐의 입에서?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켰다라고 얘기합니다. 아, 이놈의 사탄이요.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서가면 좋겠는데, 예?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 해요? 광야의 은신처에서 지켜주셨잖아요. 돌보셨잖아요. 그런데 거기까지 쫓아오는 거예요. 쫓아와가지고 그 여인을 쫓아오잖아요. 말씀에 보면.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저건 망가뜨려야 되겠다. 저거 끝내버려야 되겠다. 그래서 물로 삼키려고 입에서 강물을 확 토해내는 겁니다. 어제, 그저께는 대전에 비가 많이 오고, 그죠? 예? 저쪽 충남 서쪽에 비가 많이 와서 참 풍수해를 굉장히 많이 당했어요. 근데 어젯밤, 오늘 새벽엔 또 어디가 많이 왔냐면 광주에 비가 많이 왔대요. 전라남도에. 하루에 500mm? 500mm면 여러분 어느 정도냐면 우리나라 <laughs> 보통 강수량이 1년에 1000mm거든요. 그러니까 1년 올 비의 반이 하루에 내린 거예요. 그 감당할 수 없잖아요. 사람들이 많이 죽었어요. 그렇듯이 그 광경을 여러분들이 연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죽여버리자. 그래서 물로 삼키려고 입에서 어떻게 강물을 막 500ml 쏟아내듯이 막 토해낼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예? 어떤 일이 벌어져요? 말씀에 보면 땅이 입을 벌려서 그 강물을 다 받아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시골 사니까 잘 알아요. 도시는 다 세멘트로 깔아놓잖아요. 그러니까 비가 내리면 어떻습니까? 그대로 다 그냥, 예? 흘러넘쳐요. 근데 시골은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지금 비가 오기 이전엔 여러분 땅이 굉장히 가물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비가 오면 땅이 그 물을 삼키잖아요. 그런 것들을 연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땅이 입을 벌려서 강물을 품어낸다, 삼킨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사탄의 그 공격 속에서 교회를 반드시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말입니다. 예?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이 사실을 어떻게 해요? 이 그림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럼 왜 요한복음 12장에 이 말씀을 이야기하시는가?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주님의 교회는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사탄의 공격을 계속해서 받습니다. 아무리 건강한 교회도요. 예? 아무리 부흥하는 교회도요. 사탄의 공격을 계속 받을 것이니까 그걸 여러분 어떻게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그런 여러분 공격을 받을 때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예요? 여인이 여러분 무차별적으로 사탄의 공격에서 공격을 받고 죽임을 당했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말씀해 보면 어떻게 합니까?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지키신 것을 저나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17절 보세요. 끈덕지입니다. 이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그랬습니다. 자, 용이 누구를 공격하는지 나오는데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간직하고 있는 사람들을 공격한대요. 이 사람들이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어제 그저께 우리가 여러분 계시록 말씀 나누면서 증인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공부했잖아요. 그 증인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 마귀는요 적당하게 예수 그냥 믿는 사람은 공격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해요. 왜? 뭐 공격 안 해도 여러분 자기 말 잘 따르는데 이미 마귀의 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보면 여러분 사실 마귀와 싸운다고 하는 것은 두려운 일이고 우리에겐 복입니다. 우리 교회가 여러분 어려움 가운데 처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꼭 나쁘게만 해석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왜? 우리 교회가 살아있기 때문에 마귀가 공격하는 겁니다. 우리가 마귀의 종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교회를 흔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마귀와 싸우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분 위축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셨어요? 자, 다시 앞으로 돌아갑니다. 7절에서 9절 보세요. 하늘에 뭐가 있대요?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자, 하늘에서 전쟁이 벌어져요. 그런데 미가엘은 뭡니까? 천사잖아요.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이 천사들이 용과 더불어, 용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사탄이라고 했잖아요. 싸우는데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그 다음에 8절 보세요. 이것들이 이겼대요? 이기지 못했대요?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하니라. 그래놓고 9절에 보면 여러분 그 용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내쫓기니 내쫓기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사탄이 하늘의 전쟁에서 이미 패해서 땅으로 쫓겨난 존재입니다. 땅으로 쫓겨난 사탄이 하는 게 뭐냐면은 거기 9절 중간에 보세요. 9절 앞부분에 보면 큰 용이 내쫓기니 그러면서 옛뱀 곧 뭐라고 하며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여기까지는 이해 가시죠? 그죠? 그 사탄이 하는 짓이 뭡니까? 쫓겨나가지고 온 천하를 뭐 한대요? 꾀는 자라. 예? 이건 뭡니까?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하는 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믿음을 갖고 있다가도 실족해서 믿음을 저버리기도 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게도 하고 무섭게 타락하기도 한다 그 말입니다. 예? 말도 안 되는 죄를 짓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여러분, 우리 윤석열 씨 보면서 뭘 느낍니까? 내가 봤을 땐 그건 악마예요. 사람이 아니에요. 예? 어떻게 여러분 죄를 짓고도 양심이 없어서 정말 저렇게 철면피도 이런 철면피가 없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의 그 여러분 악행을 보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게 뭐예요? 그 안에 역사하는 사탄의 힘이라는 겁니다. 예? 우상숭배하게 만들고 지도자 하나 잘못 세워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 싸우게 만들고 방탕하게 만드는 일. 그걸 여러분 마귀가 역사했고요. 그 배우자가 누구였습니까? 김건희라고 하는 여자. 여러분 이 여자가 뭘 좋아했대요? 예? 일본 그 뭐야? 그 여자신을 좋아했다 그러잖아요. 태양신. 그리고 그 여자신 어떻게 자기 얼굴을 이렇게 딱 그려가지고 건진이라고 하는 그 법사 그 사당에다가 딱 어떻게 해요? 갖다 붙여놨더만 보니까. 이것들이 여러분 3년 동안 나를 어떻게 뒤흔든 거예요. 여러분 마귀가 가장 증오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가 어떻게 든든히 서가는 걸 흔들어 버리려고 해요. 자, 이 어리석은 임금과 그 부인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사탄이 어떻게 그 뒤에서 그걸 다 조장해가지고 여러분 나라를 흔들듯이 주님의 교회를 흔들고 여러분을 흔들 때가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10절 11절 보세요. 10절 11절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어떻게 됐대요? 이 참소하던 자가 누굽니까? 사탄이에요. 그죠? 사탄이 쫓겨났고 그 다음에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뭐 어떻게 했대요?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어린 양의 보혈과 그 입에 증거하는 말로 마귀를 이겼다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마귀는요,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자고 이래로 지금까지 역사하지만 증인된 우리가 어떻습니까? 어제 그저께 봤었던 것처럼 진짜 믿음을 지키면, 예? 우리는 능히 마귀와 싸울 수 있고 이길 수 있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은 증거하고 있다고 말입니다. 자, 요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려고 하는 게 이게 아닐까 싶어요. 교회를 공격하는 마귀의 역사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요? 분별하라는 겁니다. 예? 환난을 그저 여러분 우리가 무섭고 끔찍하고 힘든 것으로만 받아들이면요, 결코 고난의 길에서 성도가 그 고난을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이겨요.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요한에게 더 분명하게 보여주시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사탄의 공격이 아니라, 사탄의 공격이 있어요. 공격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서도 예수님은 교회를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하나님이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반드시 지키신다는 것, 그것이 오늘 말씀 본문의 여러분 주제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교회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면 당연히 여러분 이 새벽을 지키시는 우리 교우들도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어요? 우리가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기도하며 섬기지 않으면 교회는요 금방 영적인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마귀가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지금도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지 말 것은 교회가 여러분 어떻게 해요? 말씀대로 서고 정결하고 사랑이 충만해지면 더 이상 세상이 교회를 비난하거나 공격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거 아닙니다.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사탄은 끊임없이 교회를 흔들어요. 어떻게 해서든지 교회 공격합니다. 지금 교회가 잘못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것에 대해서 마귀가 교회를 집중적으로 공격하고 무너뜨리려 하는 거라 그 말입니다. 예? 마귀가 교회를 공격하기 때문에 교회는 이 세상에서 광야를 지나는 것 같은 시절을 보낸다 그 말입니다. 동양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그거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또 교우들의 삶 속에서도 시련과 고통이 있는 거, 그거 이상한 거 아니라는 얘기예요. 제가 동양교회 부임한 지가 벌써 2년 4개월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교회도 여러분, 사탄이 이 교회를 흔드는 여러 시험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바로 서가는 것을 사탄이 무엇보다 싫어했었기 때문에 때로는 믿음이 좋아 보이는 사람을 통해서 교회를 흔들기도 했고, 또 다르게 한 1년 반 동안은 참 많은 교인들이 죽어나갔어요. 또 예기치 않았던 사고나 질병으로 참 많은 교인들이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 일은 계속 되고 있습니다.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일단의 사람들은 이런 말을 했어요. 아이고, 교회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더니 숭하다 숭해 이 얘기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런 말들로 수군거렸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 어떻게 해요? 우리가 가졌던 그 의문에 대한 답을, 의문에 대해서 답해주는 어떤 실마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탄이요, 동향교회가 바로 서가는 것을 질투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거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그건 지금도 계속돼요. 남자 성도들 보내달라 그랬더니 오는 사람들마다 아픈 사람이요. 예? 또 와서 하는 걸 봤더니 표현은 하는데 얘기 들어봤더니 또 부인이 신되는 곳을 받지 않아. 이것도 어떻게 해요? 다 하나님이 그 교회를 지키시지만 사탄은 그 교회가 서나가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에 흔드는 거라 그 말입니다. 예? 계속돼요. 그래도 여러분, 우리가 감사해야 될 건 뭐냐면 사탄이 그렇게 끊임없이 우리 교회를 또 저와 우리 성도들을 괴롭히는 것을 보면서 어때요? 우리는 아직 사탄의 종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아직까지는 살아있는 어떤 교회, 또 주님의 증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뒤흔들겠죠. 안 그래요? 그러므로 교우들이요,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동향교회가 하나님께서 이 거룩한 터전인 이 교회를 지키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 동향교회 교인들이 영적인 분별력을 갖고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 동향교회 교우들 가운데 이 새벽을 지키는 여러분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이기는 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또 이 영적 싸움에서 죽기까지 여러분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그렇게 살아나간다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동향교회를 더욱 든든히 세워나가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벽 예배 부흥을 주셨잖아요, 몇 년 동안. 근데 요즘은 시들하죠. 그것도 시험 중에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흔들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말합니다. 주님이 이 교회를 지키십니다. 주님이 우리 교우들을 지키십니다. 시험당한 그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을 놓고 기도하세요. 참 요즘 젊은 사람들이 보면 한심한 것이 자기 기분 나쁜 것만 생각해요. 그런 갈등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인은 인지하지 않고 정말로 자기 기분 나쁜 것만 생각해요. 그러니 교회가 여러분 흔들리는 거예요. 자, 그 사람들을 여러분 탓하지 마시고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우리 교우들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영적인 더듬이를 가지고 벌어지는 시험 속에서 깨닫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 거룩한 주님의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런 동향교회와 그 모든 사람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